맞다. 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할 거는 게리모드 공탈인데 함께 해주실 오영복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노진구씨.
<laughs> 예.
자, 제가, 제가 읽어드릴게요.
일단은 영자랄
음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음,
그냥 다 잡소리 같은데 일단 가시죠.
한 명에서 세 명까지 플레이 가능하고요. 이거, 이거 이렇게 하라는데?
나 그렇게 했었어요.
했었어요?
어, 어, 이 오기 전에 했었어요.
과거형입니까?
준비되시면 바로 갈게요.
저는, 저는 설정 오류 걸려서 안 바뀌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스타트 할게요. 고.
그리고
시작. 어? 오. 무슨 마구간에서 태어났는데. 야, 후레쉬 뭐더라?
F.
어, 후레쉬 안 돼.
후레쉬 안 켜져, 이거.
와, 개무서워, 그럼. 어?
Deadlock pick but there is secret.
락, 빅. 어,
비밀문이 있대.
그거 찾는 건가? 어, 일단 문 한 개 있어.
잠시만. 나 안, 안 올라가죠.
점프. 어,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이렇게 살짝.
됐다.
어, 이젠 내가 안 되네. 잠시만.
재미. 잼디드.
어, 야, 여기. 아, 어, 어, 야, 여기 들어갈 수 있다.
응, 그러게. 들어왔나?
어.
들어오세요.
여기가 비밀문인가?
아마.
어, 어두워졌어.
어, 뭐야.
어, 켜져.
파고도지.
Home and
집에 가서 자야 된대.
그래? 그러면 가지 뭐.
리얼 그런 뜻이.
키가 필요한데?
그거 보이나, 길? 안 보이는데?
너도 잘 안 보인다. 감이다.
나 지금 니가 딴 데로 가고 있지. 뭐야, 같은 데구나.
바로
한 바퀴 돌았네.
큰 의미는 없는 것 같고.
막히, 뭐야.
막혀있어.
막히. 돌아가죠. 아니, 더 있나, 위로?
응, 위로 더 있다. 어?
설정해도 안 보이지, 이거.
야. 여기도 자물쇠 있네.
이 존, 이 존나 갈기면서 걸어봐라. 오, 이게 딱, 딱.
아까 다시 올라가 보자.
오케이, 오케이. 보이나, 거기?
어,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이 누르면서 가는 중.
거기는, 아, 정민마을. 깜짝이야, 씨. 저 꼈는데요?
그렇게 나오면 씌면 되지.
아니, 아, 안 맞이는데요, 지금 여기서?
계속
어.
노클립 써요. 그랬다. 지호는 바보였다. 뭐지?
어, 뭐야, 이, 이 상자 열리는 상자였냐?
어, 맞네? 상자가 열린다는 거는 열린 상자 더 있다는 건가? 뭐지? 존나 어렵네.
막혔지, 이거.
어. 그것도 안 열리고. 지하 있나? 없는데. 머리 잘 쓰는 뭐, 모자랄 모은씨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그러게. 뭐박, 뭐박, 뭐 혹시 불러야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거 일단 침대 이거 느낌표가 뭔가 맞지?
그래, 침대 느낌이 너무 있는 것 같은데.
어, 거울이다.
일단 뒤져볼게.
의미 없죠? 어?
어?
갑분싸! 이 누르고 있으면 된다. 이 꾹 눌러야 된다. 와, 이거를 십삼 분이나!
What time is it now? 어, 여기 있다. 응. 아, 이거 느낌표대로 따라가면 되구나. 오.
아이씨, 뭔가 터질 것 같아.
꺼내봐.
먹었어.
니, 니 혼자 처먹니, 이 새끼. 아니네? 오케이, 맛있게 먹는다.
나 다 먹을 거야?
다시 침대로 갑시다. 이 새끼는 일어나서 자다가 일어나서 자다가 그만합니까?
아주 대단합니다.
This window scared me. 몇 시인지 확인하러 가래요. 갑시다.
갑시다. 삼십 분.
이 새끼는 또라이인가?
뭐 삼십 분마다 일어나.
뭐 어쩌라고 그랬어?
뭐 더 없나?
느낌, 느낌표 찾아라, 느낌표.
이런 거는.
설마 다시 또, 또 찾아나? Toilet, 화장실 가자. Toilet 이 층에 있었지?
어. 이게 다 계획대로 되고 있어서 이런 거.
<clears throat> 음, 모르겠다. 뭐야?
어? 어?
어, 집, 찌끔, 찌끔, 빠, 빠스러, 빠스러, 빠스러.
<laughs> 살려줘요!
엄마, 엄마, 살려줘요.
무서워요!
엄마. 이 새끼는 모르는 사람 오면 숨어야지 쳐 자고 앉았네. Maybe 엄마나 아빠? 오케이.
친구가 안 자면 친구 집으로 가지.
그리고
아, 아 친구한테 디스코드 가는 건가? 디스코드.
야, 역시 이천십구 년 신세계 나와.
문 닫았다. 야동 볼 때는 문, 문 잠궈야 된다, 원래.
와, 엑스피야 근데 이천십구 년에.
개쩔어.
와, 개오랜만에 본다. 와. 어?
됐다.
아, 고장났어.
됐다. 됐다.
엄마가 <laughs> 컴퓨터 하지 말라 했는데 해갖고 랜선 뽑았다.
<laughs> 공, 공이 뽑았다. 어떡하노?
가봐야지 뭐.
엄마한테? 엄마, 공유기 왜 뽑았어요?
친구 집에.
친구 집으로 가나?
아, 이거 올라갔나?
야, 나 화면이 약간 어두워졌어. 나만 그렇나?
아, 나도 그래.
이 새끼 왜 이래? 뒤질 때 됐나?
어? 뭐, 뭐, 뭐 소리 들렸다 이거?
저, 맞다. 가자, 나가자, 나가자.
<laughs> 아, 개 놀랐어.
그냥 악몽이었대. 어.
와, 쌍. 아, 잠시만. 아, 마우스 던졌어. 아,
아, 눈물 나온다.
아, 아, 잠시만. <laughs> 아, 가자.
오케이. 아무 생각 없이 문 열었다가 조져, 조져버렸네.
I will go to mom and dad.
엄마랑 아빠한테 가고 싶대. 위에. 엄마, 아빠, 같이 자요. 무서워요. 뭐, 왜 어두워졌냐, 여기? 아니, 원래 이랬나? 거기다, 그 방에, 그 방.
예.
끼리. 안에 있어요?
엄마를 부르.
아빠, 엄마 있어요? 없나? 문 잠그고 그거 하나?
왜 안 돼?
영화, 문 잠그고 영화 보나?
뭘 영화를 봐. 어?
어, 왜, 왜 열리노?
가자. 앞장서요.
아무것도 안 보여. 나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. 어, 이쪽에서 들어가는 거야? 좋됐다.
아무도 없다고?
뭐 하면 왜 이래, 씨.
어? 뭐야?
뭐야, 뒤졌나?
어.
집에서 나가야겠다, 빨리. 탈출. 좋다.
야, 왜, 브금 왜 이래?
씨발. 나가지 마라. 개빡치니까. 집에 나가면 또 그 지랄 되는 거 아니겠지?
아, 설마. 아, 나 진짜 그럼 나 끌 거야. <laughs>
<laughs> 오케이. 아, 밥, 밥, 밥 먹을래.
나가서 빨리. 이번 네가 나가, 먼저.
안 먹었지.
내가 아까 먼저 내가 봤으니까.
아, 거의 같이 열었는데 뭐.
어? 잠겼어, 집이.
아, 아까 키 있던데, 이 층에.
아, 그래, 가자.
그 키.
아, 정말 귀찮게 하시네.
지하, 지하 문? 뭐야?
왜?
뭐 소리 들지 않았나?
못 들음.
그래, 내 발소리나?
The final beat up keeps going on, and the melody of my escape, vibration of my soul, it sends me to the peak. Without no regret, you got no.